서울창업허브와 함께하는 마케팅 분석 기법을 활용한 창업 비즈니스 모델 개발 과정 교육과정 십이 회차입니다. 오늘은 비즈니스 모델 만들기 이, 비즈니스 아이디어 기록하고 선별하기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강의의 목표는 비즈니스 모델의 생존과 성장을 이해하고 시나리오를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 사업은 성공보다는 생존과 성장이 중요한 듯 합니다. 아이디어도 마찬가지로 처음부터 모든 기능을 갖출 필요는 없습니다. 아이디어에게도 성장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아이디어의 생존입니다. 아이디어는 비즈니스 모델로 구현되어야 생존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관점에서는 잘 팔려야 하고 회사의 관점에서는 순수익을 남겨야 합니다. 투자의 관점에서는 지속적으로 투자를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아이디어는 크게 네 단계로 이루어지는데 모든 단계에서 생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이디어 단계는 가치를 지닌 좋은 생각이 만들어지는 단계입니다. 비즈니스 모델 단계는 아이디어가 문서화되고 설득력 있는 구조화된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품 구현 단계는 비즈니스 모델이 실제 제품이나 서비스로 출시되는 단계라고 할 수 있고요. 제품 성장 단계는 제품 및 서비스가 시장에 안착한 후 성장하는 단계라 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의 일 차 생존 단계의 목표는 비즈니스 모델 단계로 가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도 생각만으로는 한계가 있는데요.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고 해도 문서화하지 않으면 증명이 쉽지 않습니다. 일단 아이디어를 비즈니스 모델로 만들어야 자금, 기술, 인력 등의 인프라를 구축해 나갈 수 있습니다. 어떠한 제품이나 서비스를 만들 때 유에스피가 많은 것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유에스피가 여러 개일 경우에도 문제점은 있는데요. 마케팅을 경험하다 보면 기능적으로 많이 추가가 된 제품이나 서비스를 만나게 됩니다. 이러한 제품은 구현 당시에도 제작비가 많이 들어가고 매뉴얼도 복잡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부작용으로 가격이 높게 책정되고 사용자도 기능 및 효용을 복잡하게 생각합니다. 스타트업이라면 유에스피를 가장 최소 단위인 하나나 두 개 단계에서 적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생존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만들었다면 두 번째 고려해야 될 점은 아이디어의 성장입니다. 아이디어의 성장은 곧 케이피아이 지표의 성장인데요. 초기 아이디어는 제품의 수명주기에 따라 성장해야 합니다. 매월 케이피아이 지표를 만들고 체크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최종적으로 나아갈 방향을 정한 타임라인이 있으면 목표가 명확해집니다. 제품, 회사, 투자를 어디까지 성장시킬지 골을 정해놓는 것이 좋고요. 각 지표의 성장을 수치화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성장은 곧 브랜딩의 성장입니다. 브랜드 라인을 구축하여 제품을 성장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케이피아이 측면을 계속 고려를 해야 되는데요. 매출액, 회원수, 재구매율 등은 케이피아이 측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고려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품의 유에스피는 지속적으로 추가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유에스피는 제품에 가장 신중하게 추가되어야 될 부분이며, 브랜드의 경우 같은 제품보다는 각 브랜드의 제품의 가짓수를 늘리는 방식으로 유에스피가 늘어나면 좋습니다. 공통기능은 중간 이상에서 점차 상위권으로 질적인 부분을 개선할 경우에는 브랜딩이 성장할 수 있고요. 스타트업 초기에는 분기별 데드라인을 정하고 목표를 성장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제품을 성장시키고 우리가 굳이 광고비를 많이 쓰지 않아도 우리의 브랜드 자체가 신뢰도를 받게 하는 제품의 성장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회사의 성장입니다. 회사의 성장은 비용 절감으로 이루어지는데요. 비이피의 데드라인을 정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순수익은 수익과 비용을 뺀 금액인데 매월 체크를 하고, 초기에는 제품의 성장에 집중하여 다소 회사의 성장의 부분은 비중이 약할 수 있습니다. 수익을 높이기 위해 마케팅을 적극 활용하고요. 제품의 브랜딩력이 커질수록 순수익은 증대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 원가와 인건비의 절감을 항상 고민해야 하며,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 마케팅비의 절감도 항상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회사의 성장은 우리의 수익이 증가할수록 비용이 감소할수록 증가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를 매월 체크하는 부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투자의 성장입니다. 투자는 선택이고 투자는 오랜 시간 신중히 결정해야 됩니다. 투자 받을 수 있는 제품 및 서비스를 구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제품 및 서비스에 따라 자기 자본만 투자해도 충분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제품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 value는 상대적입니다. 내가 어떤 투자를 받을 때 우리 회사의 가치와 제품의 가치는 상대적이기 때문에 수치화된 자료가 많을수록 설득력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브이씨를 설득하기 위해서는 투자 메커니즘을 이해를 해야 되고요. 투자에는 자금의 크기에 따라 단계가 있습니다. 스타트업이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를 개발 후 자기 자본으로 시작을 하여서 엔젤과 엑셀러레이터의 소액 투자를 받고 향후에 브이씨를 통해서 시리즈 A, 시리즈 B에 큰 투자를 유치를 한다면 정석적인 방법으로 투자를 받고 성장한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처럼 아이디어의 생존과 성장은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떻게 아이디어를 생존할지, 어떻게 성장시킬지 전략을 짜고 접근을 한다면 시장에서 위태로워지는 부분이 더 줄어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다음은 예시를 하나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남편이 직장에 나가 외출을 해야 하는데 아이가 둘입니다. 둘을 데리고 외출을 하는 것이 쉽지 않죠. 이러한 아이디어를 생각하다가 둘째 아기를 위한 아기띠는 특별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째를 유모차에 태우면서도 둘째를 아기띠에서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아기띠. 지금 이러한 아기띠를 개발한다면 구매를 할까요? 구매한다, 구매하지 않는다. 생각해 보시겠어요? 다음은 타겟팅 시나리오 만들기에 대해 설명을 하겠습니다. 제품을 구매하지 않는다 생각했다면 이유는 단순합니다. 제품에 관심이 없기 때문이죠. 제품이나 서비스를 모든 사람에게 만족시킬 수 없고 유에스피는 특정 타겟에게만 반응합니다. 마케팅을 통해 경험으로 느낀 것은 그 타겟은 내 문제로 느낀 것에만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내게는 별로일 수 있지만 아이를 둘 가지고 외출을 해야 하는 부모에게는 좋은 아이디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제품과 서비스는 타겟팅이 되어야 됩니다. 마케팅에서 광고 비용을 절감시키는 큰 요인 중 하나는 타겟팅입니다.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한 매스미디어 마케팅은 비싸고 설득력이 떨어집니다. 타겟을 좁힐수록 광고 노출 고객은 줄어들지만 구매 가능 고객은 늘어날 수 있습니다. 비즈니스 모델 구축 단계에서 고객을 설득하는 시나리오를 작성해 보는 것은 나를 분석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타겟팅 시나리오를 구성해 볼 예정인데요. 고객을 주인공으로 고객이 내 문제로 느낄 수 있는 시나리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일곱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컨셉은 타겟팅을 통해 회사와 고객의 상황을 디테일하게 설정하는 것이고요. 핵심 한 줄 카피는 유에스피를 한 줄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스토리는 고객이 위기에 처하는 상황을 만들고 계획 제시는 그 위기를 문제를 빠져나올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상품 및 서비스 소개를 통해 자연스럽게 상품에 관련된 소개를 진행하고 상품 및 서비스의 효용을 통해 상품의 유에스피를 중점으로 얼마나 멋진 제품인지를 부가적으로 설명합니다. 마지막으로 문제 해결 성공 시 기쁨에 대해 설명을 하는 것으로 타겟팅 시나리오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컨셉입니다. 상황 설정을 하는 것인데요. 고객은 본인의 문제에 반응합니다. 문제에 반응하도록 회사 고객의 상황에 디테일한 설정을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딱 한 명의 고객이 있다고 가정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상황 설정은 여러 가지 탈모 샴푸를 써봤지만 효과를 느끼지 못했던 고객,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정을 하고요. 주인공은 무조건 고객을 대상으로 합니다.
특히 타겟은 구체적으로 잡는 것이 좋은데요. 탈모 샴푸를 여러 개 사용해본 삼십 대 직장인 남성 등 구체적으로 주인공을 정하여 조연은 우리가 판매자가 되어 설명을 하는 식으로 타겟팅 시나리오를 만들어 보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핵심 한 줄 카피입니다. 일 초 만에 이해할 수 있는 한 줄의 설명을 써보는 것인데요. 한 줄 카피는 유에스피가 충분히 드러나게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핵심 한 줄 카피를 쓸 때는 우리의 유에스피가 어떤 건지를 분석을 하여 카이스트 연구진이 개발한 두피세포를 살리는 성장인자의 조합으로 만들어진 탈모 샴푸 등 구체적으로 어떤 샴푸를 만들었는지 이해할 수 있는 한 줄의 설명을 써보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스토리인데요. 고객에게 문제가 발생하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고통을 겪을 것이라는 것을 인식하게 합니다. 혹은 지금까지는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문제라고 느낄 수 있도록 문제 제기를 합니다. 머릿속에서 생생하게 상상되도록 시나리오를 작성합니다. 다음은 계획 제시입니다. 고객이 문제를 빠져나올 수 있는 구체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을 제시하는 것인데요. 자연스럽게 내 제품으로 연결되는 브릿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사례 중심으로 소개하는 것도 좋습니다. 내 제품을 바로 설명할 경우 사람들은 광고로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떠한 우리의 유에스피를 살릴 수 있는 성분이나 어떤 효용이 있다면 그것을 자연스럽게 사례나 뉴스를 통해서 이러한 것으로 해결이 가능하다를 알리고 인사이트를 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상품 및 서비스의 소개입니다. 상품에 관련된 소개를 진행하는 것인데요. 계획 제시가 타당하다면 사람들은 제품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상품의 기본 기능, 종류, 가격 등도 포함하고 고객의 문제 해결을 진행하는 유에스피를 중심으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서 상품의 유에스피, 얼마나 뛰어난 문제 해결을 가지고 있는지, 상품의 기본 기능, 기본 기능은 중간 이상이라는 것을 강조하면 좋고요. 종류 및 가격, 상품의 구성 등을 통해서 이 상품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알 수 있도록 설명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상품 및 서비스의 효용인데요. 내 상품을 쓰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효용을 중심으로 설명합니다. 이때 머릿속으로 효용을 그릴 수 있으면 좋습니다. 상품의 효과, 내 상품이 어떤 효과가 있는지, 상품의 활용 방법, 내 상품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대표 사용자층, 어떤 분들이 많이 찾는지, 개발 노력, 본 상품을 만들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 이러한 상품 및 서비스의 효용을 머릿속으로 그릴 수 있게 만든다면 사용자가 내 상품을 구체적으로 이해하고 어떤 효용이 있는지를 이해하는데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은 문제 해결입니다. 본 제품이나 서비스를 사용 후 주인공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상상할 수 있도록 써보는 것입니다. 문제 해결에 실패할 경우 어떠한 끔찍한 일이 발생할지를 인식하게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타겟팅 시나리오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배웠는데요. 이렇게 타겟팅 시나리오를 만들면 우리가 어떤 아이디어를 구체화하는데 여러 가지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만드는 제품과 서비스 아이디어를 생존과 성장을 중심으로 분석을 해보고 이렇게 타겟팅 시나리오를 만든다면 아이디어를 비즈니스 모델로 구체화하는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